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주님께서 바리새인 또 그 제사장 그리고 헤롯 땅 이 세 그룹의 사람들에게 세 가지 질문들을 받으셨습니다. 그 질문들에 지혜롭게 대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 중에 한 그룹의 사람을 향해서 특별히 책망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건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책망을 하는데 옛날에 중국의 어떤 스승이 길을 가다가 보니까 한 사람이 길 한복판에다가 그냥 정중앙에 앉아서 죄송합니다, 대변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꼭 스승님께서 지나가면 뭐 저런 놈이 있나 하면서 그냥 혀를 차고는 지나가십니다. 조금 가다 보니까 길가에다가 노상방뇨하는 사람 만났습니다. 스승이 그 제자들과 몰려가면서 그 사람을 막 책망을 하는 거예요. 이 녀석아, 어디서 지금 노상방뇨를 하느냐, 사람들이 보는 데서. 그래 책망을 하는데 제자들이 묻습니다. 스승님, 아까 그 사람이 더 나쁜 놈인데 왜 그 놈은 책망하지 않고 왜 이 사람은 책망합니까? 그러니까 스승이 그래요. 아까 그 녀석은 가르쳐도 안 되고 그 녀석은 가르치면 될 만하잖아. 그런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사장이나 헤롯 땅에 대해서 책망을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강하게 책망을 누굴 하고 있느냐? 바리새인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바리새인들은 그 지도층 가운데서 예수님과 신앙적 색깔이 비슷한 사람이에요. 말씀을 지키는 삶의 문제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한 운동이 바리새 운동들입니다. 그들이 그 뭘 고쳐야 되냐? 외식하는 태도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외식. 외식이 뭡니까? 가식적인 행동이나 사람들 눈에 드러나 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본질은 그렇지 않은데 남들 보기에 그럴듯한 행동하는 것을 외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외식하는 태도를 고쳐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인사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실제로는 과부의 가산을 뭐하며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 힘없는 사람들, 정말 영혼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고 힘없는 사람은 밟고 힘 있는 사람한테 굽신굽신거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들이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다 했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는 기도하는 데인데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는 정직한 기도, 할렐루야. 정직한 기도. 정직한 기도를 할 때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자기의 죄를 음, 어떤 말씀인데 인격적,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는 사람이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것과 달라요. 사람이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한다는 말은 폭력을 쓰지 않고 말로 자분자분 얘기하자, 이럴 때 인격적으로 말해봅시다, 이런 것이죠. 당신, 당신의 인격을 존중해서 그냥 대화 한번 해봅시다. 이럴 때 주로 우리 인격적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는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분 앞에 정직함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분 앞에 정직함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눈을 어떻고 뭐하고 떠나서 그분 간의 정직한 기도 안에서 인격적 관계로 들어갑니다. 소리를 높여야 되느냐? 높여야 될 때도 있지만 높일 필요도 없습니다. 높으냐 낮으냐의 소리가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냐 안 지르냐의 문제는 그 다음 문제예요. 그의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브닌나를 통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가문의 맥을 이어가는데 후처를 드리는 것을 남편과 사이가 너무너무 좋은데 후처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한나가 이것을 동의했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후처를 드려서 아이를 낳는 것을 동의했고, 동의하에 남편이 아이를 드렸, 후처를 드렸고 그 브닌나를 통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를 낳고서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이제 아이도 있고, 근데 들어온 브닌나가 한나를 경멸을 하고 능욕하고 안주인의 자리를 넘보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소리를 높였습니까? 아니요. 그의 마음을 토해놨다 그랬어요. 자신의 그 인생의 우여곡절 같은 그런 마음들을 토해놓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한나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갈 때 주님의 긍휼이 그에게 쭉 임하는 거예요. 주님의 긍휼이 깊이 깊이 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그 가정에 자녀를 주십니다. 그 자녀가 낳은 아이가 사무엘이었습니다. 한 시대를 하나님 앞에 짊어지고 가는 아이의 탄생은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이 자기 동생 베냐민을 놓다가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자기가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엄마, 그리고 내 인생을 의탁해야 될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핏덩어리 동생 베냐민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살까? 절망의 터널을 지나가는 그때 요셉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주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갈 때 주님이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서 너가 장자가 될 것이다 라는 축복을 하십니다. 열두 별들이 자기에게 꾸벅 절을 하기도 안 하나 나락을 쌓아놨는데 나락단들이, 형님들의 나락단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꾸고서 아, 하나님이 내게 장자권을 주겠다. 야곱이, 요셉이 좀 연약해서 그거 동네방네 떠들다가 그냥 형님들의 미움 사기 냈지만은 예수님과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가는 계기들이 있었고 그 계기를 정직함으로 고백하며 나갈 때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그거예요. 그런데 외식으로 기도하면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만은 외식으로 길게 하든지 짧게 하든지 소리를 고래고라 고함을 지르든지 방언 기도를 하든지 외식으로 기도하면 그것은 기도의 본질적 태도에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기도가 아니라 사람들 앞에 자신을 드러내는 기도예요. 그런 기도들은 자신의 영혼을 변화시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것을 주시기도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기도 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은 예수 보혈의 피의 은혜 아래에서 우리의 상처를 뽑아내시기도 하고, 기도하면서 우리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실 때 빛이 임하니까 어두움이 뒤로 밀려나듯이 성령이 임하시니까 악한 영들이 쫓겨나가는 역사도 일어나고 기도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그런 은혜가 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삶의 자리를 이거 다 짊어지고 주님 앞에 정직함으로 서는 태도. 할렐루야. 그 기도 안에서 영혼의 변화와 하나님이 준 축복의 역사들이 풀어지게 됩니다. 다 내려놓고 주님, 그분의 주님, 주님 되심 앞에서 겸허하게 그러는 거예요. 이게요, 신앙이 어릴 때도 그래야 되고 신앙이 자라나고 교회의 중직이 되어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되어도 장로님이 되어도 마찬가지. 뭐 하나님 앞에 설 그때까지 우리는 그분 앞에 늘 정직함으로 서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설 때 우리가 몰랐던 우리의 자아가 죽어요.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날마다 죽고 또 예수 안에서 새롭게 사는 나로, 매일매일 새로워진 나로 그렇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의 생활의 본질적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디에서 미끄러졌느냐? 외식하는 태도에서 미끄러졌고, 그리고 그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 경제의 문제는 동일하기 때문에 그 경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부당한 이득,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것으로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죄를 정확하게 책망하십니다. 사두개인의 죄가 더 크지요. 헤롯 땅의 죄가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책망에서 고쳐질 만한 사람에게 주님은 책망의 칼날을 던지는 겁니다. 옛날에 교육전사 할 때 있는데 교회 학교 아이들 중에서 막 이놈 저놈 막 떠들면은요, 막 떠드는 애 중에서 예, 보고서 예, 누구를 꾸짖느냐? 장로님 집 손주, <laughs> 안수집사님, 권사님 집 아들, 이런 애를 삼 대째, 사 대째 그 교회에 신앙생활하는 그런 애를 꾸짖어요. 예. 그놈 하나 잡으면 분위기가 다 잡히니까. 근데 교회 처음 나온 애를 건드리면요, 걔는 씨, 교회 같은 뭐라 캐기만 하고 다음 주부터 교회 안 가. 이래 돼버리니까 교회 안에서 중직자들의 자녀를 책망을 합니다. 씨, 전사님은 나만 책망해.
걔만 책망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는 또 뒤에서 또 달래주죠. 근데 그래 책망해도 걔는 교회를 떠나지 않을 거니까, 아니면 집에서 이놈아 전사님이 알아서 그 하겠, 미미 니한테 믿어서 그렇지, 그렇게 말해주는 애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책망은 기준이 그래도 변화될 가능성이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지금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책망 앞에 겸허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 생활에 하나님 아버지와 인격적 관계 안에 깊이 들어가는, 내 모습 이대로 받으시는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피 묻은 십자가 능력 있고, 피 묻은 십자가 권세 있고, 피 묻은 십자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는 영광의 역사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그 십자가의 권능이 하나님 앞에 정직함 가운데 풀어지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 은혜를 이 새벽도 간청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습 이대로 늘 받으시고, 우리의 죄인된 모습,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 때문에 목숨까지 내어준 그 사랑 앞에 겸비하며 나가오니 성령님 우리의 기도 간구 들어주셔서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우리 가정에 회복을 주시고, 우리 자녀손들에게 형통의 역사를 주시고, 이 나라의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 이 마지막 때 다시 한번 복으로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